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옷이 좀 꽉 끼게 느꼈거나 몸이 무겁게 느꼈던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의 동작을 따라해 보세요. 가볍게 따라 하시다 보면 소화도 잘 되고 뱃살이 쏙 빠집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양손을 주먹 쥐고 무릎을 최대한 위로 높이 들어보세요. 반대쪽도 무릎 높여 걷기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배를 꽉 조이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양손 주먹 쥐고 한 팔 높이 들면서 발을 옆으로 찍어보세요. 옆구리 쭉 늘어납니다. 돌아오고 반대쪽으로도 길게 늘려보세요. 돌아오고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양손 머리 위에 얹어봅니다. 다리 높이 차면서 반대쪽 팔을 뻗어보세요. 반대쪽도 그렇게 합니다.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다리 골반 넓이가 되도록 하고 양팔을 만세합니다. 그대로 다리를 옆으로 들어보세요. 반대쪽도 그렇게 합니다. 그대로 팔과 함께 구부리면서 옆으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옆구리살 빠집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양손을 허리에 두고 팔과 다리를 45도로 뻗어보세요. 반대쪽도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을 깍지 끼워서 팔을 위로 들어보세요. 그대로 무릎 구부리며 반원을 그려줍니다. 뒤꿈치 틀어주고 반대쪽으로도 그렇게 합니다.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다리 살짝 좁혀서 골반 넓이가 되고 양팔을 앞으로 뻗어봅니다. 자, 이제 그대로 뒤꿈치를 들면서 팔을 옆으로 벌려보세요. 돌아오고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순환이 잘 됩니다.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하시면 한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 동작을 일주일에 3번, 2세트까지 이어가 보세요. 몸이 좀 더 가벼워지고 소화도 잘 되고 뱃살이 쏙 빠집니다. 제로요가의 영상이 너무 많아서 뭐부터 할지 고민이시거나 짧은 유튜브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셨던 분들이 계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클래스 101을 시작하였습니다. 10주간의 좀 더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으며 그곳에는 내 몸 상태에 맞춰서 단계별로 체력을 키워갈 수 있는, 뱃살을 뺄 수 있는, 또 근력 운동과 밸런스 운동까지 할 수 있는 모든 동작들을 모아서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였습니다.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눌러보세요. 이곳에 가셔서 구경도 하시고 좀 더 체계적인 관리를 원하신다면 온라인 강의를 이용해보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